요즘 마를렌이 너무 사기 같아. 마를렌 저번에 머큐리 체력 올라갔잖아, 패치해가지고. 15%인가 30%인가 기억은 안 나는데. 이거 빨리 가서 더 뽑고 밀어야 돼, 내가 봤을 때. 아군 하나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미셸 저기서 물리면 안 되는데.
내가 잘
바로 여기 와서 더 뽑히지 그냥. 망했다. 미셸 신발도 샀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죽진 않았네. 번지해가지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거치한 희생을 삼가라.
그러니까 적팀이 바로 센터 안 와서 다행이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놀이 할 시간이라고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타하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준비 단디해야 할 기라. 호위하라.
나보다 더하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빨리 빠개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 이쪽.
더블 킬.
내가 잘 못하긴 했지만.
아, 뭐야, 바이퍼 깔아놨네.
이건 아닌 것 같네.
두고 보자고요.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내가 잘 못하긴 했지만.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쿠션 캔됐어. 아, 오는 거 알았는데. 알려줘. 알려줘. 몇 명이 오는 거야, 씨발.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존나 많아. 아, 진짜. 아니, 얘 센터 다 부수고, 씨. 몇 명이 와. 지렸네. 아, 팀 발소리 들었는데 빨리 킬걸, 조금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날 물러오냐. 이 새끼들 대가리에 내가 죽이는 거밖에 없다니까. 아, 진짜 아이디 가리고 하고 싶다.
어리다고 얕보지 말아요.
나만 죽이면 이기는 줄 알아, 애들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멜빈 물었나요? 못 물었네. 물긴 물었는데 백업이 너무 좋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 다행이다.
호위하라.
살아야 잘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버프 안 껴도 될 것 같은데. 빨리 바위 좀 맞춰봐. 부수자. 부숴. 부숴버려 빨리. 내가 도와줄게. 빨리 부숴봐.
무서워요.
빨리 부숴 이씨. 공성 먹히다. 부숴라. 빠세. 막아 막아 얘들아, 막아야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센스껏 좀 막아봐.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호위하라.
아, 저희 자리가 좋긴 한데 우리 궁이 없어요. 알아서 하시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컷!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빼야 됩니다.
내가 하긴 했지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티엔 땄네. 잘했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이거 미셸이 바로 뺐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뺐네. 물리면 안 됐어, 배전. 아, 미셸 극공 갔어. 그리고 이르 <laughs> 아! 미셸이 너무 각고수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셸 너무 각고수야. 아하.
이런.
미셸 존나 잘해.
좋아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미셸은 아마 현실에서 밥 먹을 때 국을 젓가락으로 먹고
아군 타워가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찬을 숟가락으로 먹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정반대를 좋아하시네. 아, 이모사 샀어. 아직도 1티야. 야, 이 자식아, 적팀에 틀비가 있는데 1티를 가다니 이런.
모두 휩쓸어 버리겠어.
니가 휩쓸린다, 야. <laughs> 여러분, 미셸을 극공을 가면 안 돼요. 밸런스 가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벌써 찍으면 어떡해. 일루전 실드링을 벌써 찍었어. 가서 illusion으로 비벼가지고 킬하려고? 그건 후반에 되잖아. 초반에 그걸 찍었어. 이 염동파닉인 줄 아는 거 아니야? 미셸이 염동파닉이 아니에요 라고 말해줄까 한번 가서? 근데 그랬다가 아 이거 알고 찍은 거예요 하면 더 충격 먹을 것 같아서 가만히 있어야지. 아, 타라가 렙이 너무 높네. 미셸 111 샀다. 111. 아, 나 이렇게 레벨이 낮지 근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건데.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보입니까? 여기 보입니까?
먹힐 킬 것도 없다 이거는.
좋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뒤져라 이 새끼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쿨.
한다고요.
여기 보입니까?
나보다 강하네.
나이스. 좋았어. 미셸이 ET 1호 이바질 갔다. 이겼다. 아, 이거 왜 다 찍는 거야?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왜 다 찍는 거야, 저걸 초반에? 근접 딜 하려고? 물어볼까? 왜 저걸 벌써 다 찍지? Illusion ring을 왜 벌써 다 찍었지? 걔 도른 것 같은데, 진짜. 나르호도. 궁을 살 일이 없음. 그렇군. 그렇군. 저토를 끼면 내가 노림 받으니까 궁을 쓰지 않겠다. 좋았다. 방을 다 찍고 난 후에 버틸 수 있으면 이제 궁을 찍겠다. 그렇군요. 내가 그 깊은 뜻을 몰라봤네.
공격받고
내 거라니까, 아까부터, 이씨.
좋습니다.
아, 내 거라니까 왜 자꾸, 어? 아, 내려와. 내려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Oh, shit. Oh, yeah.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쟤 왜 죽었어? 야, 얘네 뭐하냐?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우, 존나 아파. 빼자, 빼자, 빼자. 나이스. 멜빈 너무 귀여웠다 방금 솔직히.
아하하, 너무 좋아요. 반가워요. 마를렌 르블랑이에요.
작전 지역 도착.
지금이야 너의 일실 힘을 보여줘. 빨리 일실 끼고 비벼. 그렇지. 일실링의 진정한 파워는 trooper를 잡을 때 나오지.
여기 보입니까?
아, 나갔어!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야, 미친 도일 나갔어. 탈주했어 미친.
제 옷 좋아요. 두고 보자고요.
시작하죠.
아, 나 미셸한테 팩복하고 싶다. 참는다 내가.
모두 휩쓸어 버리겠어.
이게 지식인들이 참 불편하네. 모르는 게 약인데 참 알고 있으니까 답답하다.
작전 지역 도착.
오늘 없어요.
건물을 파괴.
나보다 강하네.
좋아요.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 보입니까?
너무 좋아요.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어린애 취급하지 말아요. 너무 좋아요.
건물을 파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집이나 지키십시오. 여기 보입니까?
과연 타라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요호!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자, 사냥 시작입니다.
빨리 빼, 얘들아.
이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어요.
<laughs> 쟤 나는 내 걸렸나봐.
이런.
나 뺏긴 것 같은데? 오, 먹었다! 아!
사냥 시작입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자, 사냥 시작입니다.
이게 바로 일실링의 파워군.
나보다 강하네.
좋아요. 좋습니다. 여기 보입니까?
나이스.
나도 할 수 있어요.
잡아.
빵빵해요.
<laughs> 일실링 이겼다고요? 여러분, 후반에 원래 찍는 거예요. 원래 후반 가면 찍어요.
와, 큰일 날 뻔했어요.
와, 근데 저기서 비행을 뒤로 돌아와서 찍을 생각을 하네. 와, 대박이다. <laughs> 대박이다, 진짜. 진짜 대단하다 생각하는 게, 야, 진짜. 어떻게 앞에서 못 치니까 뒤로 돌아와서 찍었어. 틀비가 얼마나 먹고 싶었으면 저거를.